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계정 분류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전 시간에 자산, 부채, 자본을 공부했죠. 이번 시간은요, 일단 문제 한번 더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수익과 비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의 거래 상황에서 발생된 계정 과목을 기재해 보시오. 자, 상품, 제품 등 재고 자산을 외상으로 판매했대요. 그럼 재고 자산을 외상으로 팔 때 쓰는 계정 과목이 뭐죠? 외상 매출금. 맞죠? 두 번째, 재고 자산을 제외한 자산. 재고자산을 제외한 자산을 외상으로 처분한 금액. 자, 보세요. 여기는 판매나 매출이라는 용어를 안 쓰고 처분이라는 용어 쓰죠. 그래서 판매 매출은 재고자산을 팔았을 때예요. 하지만 재고자산이 아닌 것들, 재고자산이 아닌 것들은 뭐다? 우리가 뭐 매각 또는 처분 이런 용어를 쓰는 거예요. 그만큼 철저하게 재고자산인 것과 아닌 것들을 구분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는 판매라는 용어 썼지만 여기는 처분이라는 용어 썼잖아요. 그렇죠? 자, 재고자산을 제외한 자산을 외상으로 처분한 금액. 재고자산이 아닐 때는 뭘로 해야 한다? 모두 다 미수금으로 가야 한다. 미수금으로 한다. 됐죠? 기업이 수표를 발행하기 위하여 하는 예금, 당좌예금이었고요. 기업이 상품을 사기도 전에 먼저 지급, 먼저 선자 줄급자, 먼저 선자 줄급자, 선급금이죠. 우리가 먼저 준 거는 선급금, 먼저 받은 거는 선수금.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자, 기업이 영업에 사용하기 위하여 보유하는 차량이나 운반도구. 이거 뭐죠? 계정 과목은 차량 운반구. 6번. 기업이 상품 등을 팔기도 전에 먼저 받은 계약금. 뭐죠? 받은 거니까. 먼저 선자, 받을 숫자, 선수금. 먼저 선자, 받을 숫자, 선수금이에요. 할 수 있죠? 자, 7번. 상품, 제품 등 재고산을 외상으로 매입한 금액. 이게 지금 재고산을 외상으로 했죠? 재고산을. 그때 뭘로 해야 한다? 외상 매입금.
재고자산이니까요. 이해가시죠? 다음은요. 재고자산을 제외한, 이게 핵심이에요. 재고자산이 아닌 것을 외상으로 취득하면, 여기 또 매입이 아니라 취득이라는 용어 썼잖아요. 항상 용어로서 구분을 한다. 됐나요? 재고자산을 제외한 자산을 외상으로 취득하면 뭘로 하죠? 이거는? 재고자산이 아니니까 외상매입금 못 쓰잖아요. 못 쓴다? 미지급금. 그렇죠? 9번. 상품, 제품 등 재고자산을 매출하고 받은 어음. 재고자산을 매출했을 때는 받을 어음이라는 개념을 쓸 수 있죠. 설령 어음을 받았을지라도 그게 재고자산 거래가 아니면 받을 어음이라는 개념을 쓸 수 없어요. 받을 어음이라는 개념은 반드시 재고자산 거래만 쓸 수 있는 거라고요. 어음이 포인트가 아니라 재고자산 거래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포인트예요. 절대 잊지 마실 것. 자, 10번. 상품, 제품 등 재고자산을 매입하고 지급한 어음. 재고자산을 매입했죠. 그리고 지급한 어음이잖아요. 이거 뭐죠? 이거? 자, 우리가 재고자산 거래했으니까 지급한 어음은 지급어음이란 개념을 쓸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똑같이 어음을 줬더라도 그게 재고자산 거래가 아니고 재고자산 외의 거래면 절대 지급어음이라는 개념을 못 쓴다고요. 외상매출금, 외상매입금, 받을어음, 지급어음이 네 가지 계정은 반드시 재고자산 거래만 써야 한다. 이거 재고자산이 아닐 때는 다 미수금, 미지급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처음에 많이 틀립니다. 자, 우리가 빌려준 돈, 빌려준 것과 빌려온 돈을 갖고 헷갈리시는데요. 빌려주는 것을 대여. 대여한다고 하죠. 대여. 우리가 빌려온 돈, 빌려오는 거 뭐라 그러죠? 빌리는 건 차자죠. 빌차자. 차입금. 빌려서 들어온다 뜻이죠. 빌려서 들여온다. 이해하시죠? 자, 13번. 1년 이내 단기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는 타회사의 주식이나 채권. 1년 이내, 즉 단기, 사고팔, 매매, 증권. 1년 이내에 만기가 도래하는 금융상품들. 이거 뭐죠? 단기 금융상품. 15번. 나중에 납부하기 위해 미리 거두어둔 돈. 이게 뭔가요? 나중에 납부하기 위해 미리 거둔 돈. 아까랑 어떤 거예요? 예수금이죠, 예수금. 아, 요거 아까 제가 그냥 지나간 것 같은데? 중요한 건데. 예수금은요, 요 숫자가 거둘 숫자예요. 다른 것들은 다 받을 숫자거든요. 다른 건 다. 요 숫자가 거둘 숫자예요. 미리 거두어두는 돈. 미리 예자 거둘 숫자. 나중에 갖다 내기 위해서 미리 거두는 돈을 예수금이랍니다. 대표적인 게 뭐죠? 여러분들 급여 지급할 때 세금 떼는 거. 기업이 세금을 떼는 거. 미리 거두는 거는 다음 달에 갖다 내기 위한 것이다. 4대 보험. 급여 지급할 때 미리 거뒀다가 다음 달 10일 갖다 내잖아요. 그래서 예수금은 거둘 숫자라는 거. 미리 거두는 돈을 예수금이랍니다. 제가 아까 빼먹은 것 같아서 아무래도 나중에 납부하기 미리 거두어둔 돈. 미리가 미리 예자고. 예자고요. 거두는 게 거둘 숫자랐죠. 미리가 미리 예자, 거둔다는 뜻은 거둘 숫자. 예수금. 예수금. 이해하셨나요? 이렇게 간단하게 15개를 봤어요. 이렇게 해서 재고산의 계정 과목. 아니, 재고산이란다. 자산, 부채, 자본의 기본적인 계정 과목들과 일단 인사 정도만 한 거예요. 자세한 내막은 몰라요. 앞으로 만나면서 알게 되겠지만 일단 지금은 인사만 해놓은 상태다. 되었죠? 됐습니다. 자, 이제는 자산, 부채, 자본을 모두 봤으니까 이제 수익과 비용을 볼 차례예요. 수익과 비용. 자, 수익과 비용은 손익계산서 항목이죠. 수익의 자기 자리는 어디다? 자기 자리는 대변. 비용의 자기 자리는 차변이에요. 이렇게 수익을 대변에 비용을 차변에 기록하는 것을 차변 대변을 가린다서 계정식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계정식. 계정식. 그런데요, 이렇게 쓰게 되면 수익과 비용을 성격에 따라 나누기가 어려워져요. 수익 전부, 비용 전부 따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더 기업회계기준은 이걸 원칙으로 해요. 이거 보고식 일련으로 쭉 쓰는 거예요. 보시면 매출액, 매출원가에서 빼면 매출총이익, 판매관리 빼면 영업이익, 영업이익에서 영업수익 더하고 영업비용 빼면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거기서 법인세 비용 빼면 당기순이익. 이렇게 지금 보시면 색깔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만 매출액하고요 영업의 수익 두 가지는 수익이에요. 수익. 수익. 그리고요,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쓴 거, 잘 보이실려나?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이실려나요? 괜히 파란색 썼나요? 매출원가, 판매관리비, 법인세 비용, 요 네 가지를 묶은 걸 우리는 비용이라고 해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수익에서 비용 뺀 게 언제나 이익이죠. 그래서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라는 비용을 뺀 게 매출총이익이 되는 거고요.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뺀 게 매출총이익이 되는 거고요. 그럼 매출총이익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게, 매출총이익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게 영업이익이 되는 거고요. 다시 영업이익에다가 영업수익 더하고 영업비용 뺀 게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이 되는 겁니다. 그럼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이니까 법인세 비용을 빼면 순이익만 남겠네요. 그래서 이 손익계산서의 양식은 지금은 만약에 외우기 힘들다고 하시면 나중에라도 기억하셔야 돼요. 머릿속에 있으셔야 합니다. 이 파란색이 안 보일까 봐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 보이시려나요? 여러분 책에 있는 거니까 보세요. 이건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아까 재무상태표의 자산, 부채, 자본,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재고자산, 아니 당좌자산, 재고자산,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이것처럼 이 그림을 언젠가 기억하셔야 돼요. 적어도 여러분들 회계 공부하는 한 기억하고 계셔야 한다. 딴 걸 다 못 기억하시겠거든. 최소한 제가 노란색으로 강하게 쓴 거 네 가지 이익 구하는 거라도 기억하시라고요. 매출총이익, 영업이익, 법인세용 차감전 순이익, 당기순이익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해 가시나요? 됐죠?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익계산서는 이익이 몇 종류다? 4개다. 매출총이익, 영업이익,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당기순이익. 회계는 같은 이익이라도 이익의 질을 따져요. 질을 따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네 가지의 이 이익을 구분하셔야 합니다. 굳이 얘기하자면 이런 얘기예요. 뭐 어차피 지금 마인드를 형성해야 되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선을 봅니다. 선을 봅니다. 일단 여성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여성이 선을 보는 거예요. 자, 여성이 선, 요즘 선이라는 말 잘 안 쓰던데. 자, 여하튼 사람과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과 결혼할지를 결정해야 돼요. 그렇다면 뭐 드라마처럼 사랑만 가지고 산다? 솔직히 쉬운 얘기는 아니죠. 왜요? 경제력은 이 현사에서 경제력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불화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경제력만 보는 건 문제가 되겠지만 경제력도 보는 건 문제가 아니겠죠. 경제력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니까. 그죠? 그래서 가정을 이렇게 합니다. 요즘은 사람들이 솔직해요. 저희 학생들 소개팅 하는 거 보면 정말 솔직하더라고요. 자, 어떤 여성이 갑과 을 두 사람 중에 한 사람 골라야 돼요. 그런데 설정을 하자면 갑과 을은 나머지는 거의 똑같아요. 외모, 뭐 성격, 집안, 뭐 전반적으로 다른 건 다 비슷하다 가정을 하고요. 그래야 얘기 되니까 다른 건 다 비슷하다. 뭐 학력, 성적, 성격, 뭐 집안 분위기, 뭐 인간관계 다 비슷하다 가정을 하시고, 이제 남은 건 이 사람한테 그 사람의 경제력만 확인하면 돼요. 경제력만. 그래서 갑한테 만나서 물어봤어요.
여보세요, 갑씨. 당신은 1년에 수입이 얼마나 되나요? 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갑이 한 4천만 원쯤 되죠? 라고 했어요. 다음에 을을 만나서 물었어요. 을씨, 당신은 1년에 연봉이 얼마나 되나요? 한 4천만 원 됩니다. 대답을 떠치면 어? 똑같네. 이러고 넘어가는 건 일반인들의 마인드고요. 적어도 회계를 공부한 사람, 경영 쪽을 공부한 사람은 그게 아닌 거죠. 똑같은 수입이라도 질이 달라요. 가서 물어봅니다. 값이 그 4천만 원짜리, 4천만 원 버시는 게 다 그게 순수 연봉인가요? 아니, 갑이 예, 맞습니다. 나는 4천만 원이 연봉입니다. 대답을 했어요. 을한테 물어보죠. 을은 그게 그럼 당신은 그게 고정급인가요? 아닌데요. 2천만 원이 본봉이고요. 1천만 원은 성과급이고요. 1천만 원은 뒤로 몰래 생기는 돈이에요. 라고 가정을 하면 총액은 4천만 원 똑같더라도 이익의 질이 다르죠. 이게 그 얘기예요. 똑같이 이익이지만 이익의 질을 4개로 나눠놨다. 그래야 나중에 회사를 분석할 때 분석하기가 용이해요. 이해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것이 본봉인 셈이고요. 요것이 성과급인 셈이고요. 이해가시나요? 그 다음에 여기 성과급인 셈이죠. 뒤로 생기는 것들, 이런 것들이죠. 본봉, 매출액. 그래서 이게 본봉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출총이익이나 영업이익을. 본봉 개념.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까지는 뭐 성과급. 아니, 다시 합니다. 요게 본봉. 매출총이익이 본봉 개념. 순수한 거. 영업이익 정도까지가 성과급까지 포함한 거. 여기까지는 아주 용이하죠. 그런데 영업의 수익은, 요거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은 뭐다? 뒤로 생긴 것까지 포함한 거. 영업외니까. 실제 중심적인 게 아닌 거니까 영업외까지 포함시키면 그거는 뒤로 받은 거랑 똑같단 말이에요. 개념이 그렇단 말이에요. 똑같다는 얘기가 아니라. 즉, 본봉, 성과급 포함시킨 거. 요거는 뒤로 몰래 생긴 거. 어두운 거래한 걸 포함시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익의 질이 점점 약해지는 거죠. 매출총이익이 이익의 질은 가장 좋고, 그 다음 좋은 게 영업이익이에요. 기업 분석할 때는 여기까지만 쓰죠. 매출총이익과 영업이익. 나머지는 영업외니까 우리 재산을 갖다 판 거일 수도 있어요. 이해할 수 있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익계산서 양식은 지금 당장 기억하시면 좋겠지만 힘드시면 나중에 언젠가는 기억해 두셔야 할 것이다. 됐죠? 수익은 2개, 비용은 4개예요. 특히 비용 중에 판매관리비와 영업비용은 잘 구분하셔야 합니다. 해볼까요? 자, 먼저 수익의 분류. 수익은 몇 개 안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인드 중에 하나는 회계는 똑같이 이익이라고 해서 이익이네로 넘어가지 않아요. 그 이익의 질을 따진다. 자산도 성격에 따라 6개로 나누잖아요. 회계는 수학이 아니에요. 분류학에 가깝다고요. 성격이 똑같은 것끼리 모으는 능력. 분류학에 가까워요. 해볼까요? 먼저 수익의 분류하기 전에 여기 영업이란 말 나오죠. 이 말은 반드시 기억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영업이란 말은 그 기업의 여러 가지 활동 중에서 가장 중심적이고 핵심적인 활동을 영업이라는 용어를 쓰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물건을 파는 회사면 그 물건 파는 것만이 영업이에요. 제가 아시나요? 제가 이 물건을 파는 일을 해요. 이 물건을 파는 행위만 영업이란 말이에요. 이해하시나요? 만약에 제가 이 물건을 파는 사람인데 이거 팔지 않고 돈을 빌려왔다? 영업이죠. 이거 말고 파는 건 물건 말고 우리 집을 팔았다? 영업이에요. 우리 컴퓨터를 팔았다? 영업이에요. 이걸 팔았을 때만 영업이란 말이에요. 제 말이잖아요. 기업의 가장 중심적이고 핵심적인 활동만을 영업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영화 제작사는 뭐가 영업이죠? 영화를 만드는 게 영업. 이해하시나요? 그럼 보험회사는 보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영업이에요. 나머지는 다 영업이란 말이에요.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영업을 잘 판단하셔야 돼요. 영업은 그 기업의 가장 중심적인 경영활동. 자동차 판매회사는 뭐가 영업이죠? 자동차를 파는 게 영업이에요. 아이스크림 판매회사는 아이스크림을 파는 게 영업이란 말이에요. 아이스크림 파는 회사가 아이스크림을 보관하던 냉장고를 팔았어요. 이건 영업이 아니죠. 원래 아이스크림을 파는 게 영업이니까. 이해하시나요? 자동차 판매회사가 자동차를 파는 건 영업이지만 자동차를 안 팔고 가지고 있던 에어컨을 팔았어요. 영업이 아니죠. 자동차를 팔아 영업이니까. 이해하시나요? 그래서 영업이란 걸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영업은 그 기업의 가장 중심적인 활동만을 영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건 물건을 파는 걸 영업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건 파는 거 외에 재고자산을 파는 걸 영업이라는 거고요. 재고자산을 파는 거 외에 모든 것들은 영업이 아니에요. 이해할 수 있죠? 됐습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영업수익을 보면 상품 매출, 상품을 팔았죠? 이건 당연히 영업이죠. 상품 파는 게 주업이니까. 제품 매출, 이거는 사온 걸 파는 거고 이거는 만든 걸 파는 거죠. 둘 다 뭐다? 판매 목적을 가지고 있는 재고자산이다. 재고자산을 팔았을 때는 영업수익이 되는 거죠. 상품 매출이 상품을 팔아 생긴 이익. 5,000원에 사와서 8,000원에 팔면 3,000원 이익 보죠. 그것을 상품 매출이야.
원가보다 비싸게 팔았을 때 상품 매출이익이 나오는 거죠. 됐나요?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영업수익이라고 하고요. 이 나머지는 영업과 상관없는 수익이에요. 우리는 특별한 단서가 없으면 어떤 기업을 대상으로 한다? 물건을 사다 팔거나 물건을 만들어 팔거나, 영업은 뭐다? 물건을, 그러니까 재고산을 파는 것이다. 예를 들면 저희는 이걸 팔아요. 그럼 이거를 파는 행위만 영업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파는 행위. 이거를 사와서 팔면 상품, 이걸 만들어서 팔면 제품이란 말이에요. 그걸 제외한 나머지는 다 영업이란 말이에요. 볼까요? 이자 수익이 뭐예요? 돈 빌려주고 이자 받는 거죠. 그럼 우리가 물건 파는 것만 영업이지 돈 빌려주는 행위는 영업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영업의 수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 회사의 업종이 금융업이면 그때는 이자 수익이 영업일 수 있겠네요. 금융업은 돈 빌려주는 게 주 업무니까. 돈 빌려주는 게 주 업무니까. 그때는 영업 수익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제조업이나 상품 판매사를 가정하고 공부를 하니까 그때 이건 영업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수수료 수익. 수수료는요, 수수료라는 건 언제나 어떤 용역이나 서비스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어떤 용역이나 서비스를 받았을 때 발생하는 게 수수료입니다. 우리가 받으면 수수료 수익, 우리가 주게 되면 수수료 비용. 그렇다면 우리는 물건을 파는 게 주영업이라고 했잖아요. 이걸 파는 게 주영업이에요. 그럼 근데 우리 회사가 우리 어떤 회사에 가서 어떤 일을 해주고 대가를 받았어요. 그거는 물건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영업 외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만약에 수수료 수익이 영업이 되려면 어떤 경우가 되죠? 수수료 수익이 영업이 되려면 인적 용역회사, 심부름센터 같은 때 심부름센터는 서비스 제공하는 게 주 영업이잖아요. 그게 하는 일이니까. 그렇게 가장 중심적인 경영활동일 때만 영업이라고 한다고. 그럼 이 수수료 수익이 영업이 되려면 어떻게 한다? 심부름센터나 뭐 이런 것들 있죠. 사람이 하는 게 본업인 거. 수입 임대료. 임대료가 뭐죠? 자산을 빌려주고 받는 대가. 자산을 빌려주고 받는 대가를 임대료를 합니다. 그죠? 그러면 수입 임대료는 우리는 어떤 자산을 빌려주는 게 주업무가 아니라 우리는 물건을 파는 게 주업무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물건 파는 게 주업무인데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우리 어떤 공간을 점포를 빌려주고 돈을 받았다? 이거는 영업 외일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기계를 잠깐 빌려줘서 쓰게 해주고 돈을 받았다? 역시 영업이 아니죠. 우리는 이걸 파는 게 영업이니까. 이거 외에는 다 영업이다. 단기 면책권 처분이익. 단기 면책권 증권이죠. 우리의 영업은 뭐라고요? 물건 파는 게 영업이라고요. 근데 주식을 사와서 파는 건 이거랑 다른 거잖아요. 주식을 사와서 파는 건 이걸 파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당연히 영업외란 말이에요.
이해하시나요? 우리가 증권회사가 아닌다면 단기매매증권 처분이익이 영업이익이 될 수는 없다 이거예요. 영업수익일 수 없다. 우리가 만약에 증권회사면 단기매매증권 처분이익은 영업수익이 될 수도 있죠. 증권회사는 단기매매증권을 파는 게 일이니까, 증권을 파는 게 일이니까. 하지만 우리는 물건을 파는 회사를, 이런 물건들을 파는 회사를 가정하고 공부를 하니까 단기매매증권은 당연히 우리의 영업이 아니다. 처분이익 또한 영업의 수익이다. 이해가실 수 있죠. 처분이익이 발생하려면 단순한 얘기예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처분가액, 쉽게 판금액, 장부가액, 우리가 가지고 있던 가치. 우리가 가지고 있던 가치보다 비싸게 팔면 이익이 나겠죠. 싸게 팔면 손실이라고. 그 얘기예요. 처분가액은 판매한 금액, 처분한 금액, 판 금액. 장부가액은 우리가 애초에 가지고 있던 가치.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가치보다 비싸게 팔면 이익이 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유형자산 처분이익. 조심하셔야 돼요. 유형자산은 우리가 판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죠. 요거를 우리가 요걸 판다고 치면 요건 재고산이에요. 그렇죠? 요건 재고산이에요. 근데 요거를 운반하는 트럭, 그거는 트럭을 파는 게 아니라 트럭은 운반할 때 사용하는 거니까 유형자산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파는 건 영업이지만 그 트럭을 파는 건 영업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걸 팔아야 영업이란 말이에요. 가장 중심적이고 핵심적인 활동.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유형자산을 처분하게 되면 그건 당연히 영업 외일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영업이 되려면 어떻게 되죠? 어떤 경우죠? 우리는 우리 자산을 막 갖다 팔아야 돼요. 매번 갖다 팔아야 돼요. 차 팔고 에어컨 팔고 컴퓨터 팔고 그게 매번 아주 자주 한다고 치면 영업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런 상품들을 파는 걸 주 영업을 생각하니까 유형자산을 파는 건 영업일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실 수 있죠? 잡이익, 잡스러운 이익. 그냥 영업이익이 아니고요. 잡다하게 생기는 이익. 예를 들면 폐품을 판다든가 또는 재활용 자재 같은 걸 팔아서 생기는 돈들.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걸 잡이익이라고 합니다. 보험차익은요. 우리가 재해를 입었을 때 재해 입은 금액보다 보험금이 클 때 그때 보험차익이라 해요. 당연히 보험차익은 당연히 영업이겠죠. 보험차익이 영업이 되려면 우리는 매일 불나야 돼요. 매일 불나고 매일 도둑 맞고 막 그래야 돼요. 그래야 보험차익이 계속 움직이죠. 그럴 리가 없죠. 그러니까 영업은 보험차익이 영업이 될 수는 없다. 그럴 수 있죠. 채무면제이익이 뭐예요? 채무면제이익. 말 그대로입니다. 빚을 면제받은 이익. 자, 여러분들과 제가 거래처인데 제가 여러분들 갚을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아이고 요즘 힘들지? 어이, 내가 이거 안 받을 테니까 잘 살아보게. 이게 채무면제이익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갚을 돈이 한 1억 있어요. 근데 어느 날 와서 어깨를 툭툭 두드리면서 어이구 힘든데 고생이 많지. 내가 그 빚 안 갚을 테니까, 안 받을 테니까 잘 살아보게. 즉 빚을 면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이익이긴 이익인데 빚을 면제받는 게 우리 중심적인 활동이 아니잖아요. 무슨 앵벌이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영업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산 수증이익도 마찬가지죠. 수증이 뭐죠? 수증. 수증, 수증. 증여를 받다는 뜻이에요. 증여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증여를 받는다. 증여가 뭐죠? 무상으로 받는 걸 증여라고 하는 거죠. 무상으로 주는 걸 증여라 해요. 그럼 수증은 무상으로 받은 걸 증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산을 어떤 자산이든 간에 무상으로 받았을 때 이익, 자산 수증이익이랍니다. 자산의 종류가 많죠. 그걸 무상으로 받았을 때 자산 수증이익이라고 해요. 이해가시죠? 그러면 자산 수증이익, 누구한테 공짜로 뭘 받는 게 우리의 영업일 수는 없죠. 우리가 뭐 앵벌이 집단도 아니고 항상 공짜로 받아요? 공짜로 받는 게 우리 주 영업이에요? 우리의 핵심 활동이에요? 우리가 뭔가를 공짜로 받는 거에 핵심 활동이려면 앵벌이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물건을 파는 기업이니까 당연히 자산 수증이익은 영업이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아직은 완전히 익숙하지 않더라도 부지런히 친해지셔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친해질 때도요. 사람과 사람이 친해질 때도 가장 친해지는 방법은 그 사람의 이름을 아는 거예요. 저기 지나가는데 어이 어이 친해지겠어요? 뭐 누구누구 씨, 누구누구 양 이래야 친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일단 아직까지 개념 과목을 깊게는 모르더라도 지금 나오는 개념 과목들은 이름은 기억하고 계셔야 한단 말이에요. 아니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에, 두 번에 안 되면 10번에, 10번에 안 되면 100번에 천천히 천천히 가시면 돼요. 갈 길이 멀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저랑 수업을 하고 있는 거 이렇게 차근차근 가는 분들이 결과적으로 보면 시간은 적게 걸리고 실력도 뛰어나요. 급하다고 막 앞서서 가신 분들은 어디선가 분명히 탈이 납니다. 경험상 보면. 중간에서 꼭 막혀요. 포기하는 경우가 더 많고. 그러니까 어차피 큰 마음을 먹고 기초부터 공부하는 중일 테니까 차근차근 차근차근 공부하실 것. 그래야 실제로 시간도 덜 걸리고요. 실력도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수익의 분류까지 봤습니다. 됐죠? 자, 이번 시간은 수익의 분류까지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용의 분류를 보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문제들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